지금 저희 주식회사 몽드로 탈모인의 성지 이곳을 제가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시죠. 자, 탈모인으로서 제가 제일 부끄러웠던 게 뭐냐면 가발을 전문으로 하는 가발 업체에 많은 사람들이 엘리베이터를 타는데 버튼을 누르고 내릴 때 모든 사람들이 나한테 시선을 집중될 때 저는 그 경험을 했거든요. 우리 고객님들 오실 때에는 그런 부끄러움을 절대로 남기고 싶지 않았고요. 그렇기 때문에 고객님들의 품위가 떨어지지 않도록 경영자 컨설팅 교육이라고 제가 이걸로 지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객님이 오시더라도 부끄럽지 않게 방문하실 수 있을 겁니다. 따라오시죠. CEO의 느낌입니다. 이 느낌을 제가 내드리고 싶었습니다. 이것은 절대 경영자 컨설팅 교육을 하지 않습니다. 고객님들이 올라오실 때 많은 밑에 있는 사람들이 뭐 하는 곳인지, 아, CEO 양성하는 데구나 라고 생각하게 놀이터를 만들고 싶었습니다. 따라오시죠. 자, 들어오게 되시면 주식회사 몽드로 라는 간판이 보이게 되실 거예요. 그리고 전에 말했다시피 좌측으로 뜨셔가지고 올라오시면 로비가 있습니다. 지금 이곳에서 저희 직원들이요, 룸 번호를 배정해 드릴 겁니다. 한번 로비 쪽에 보시면 전체 저희가 이제 시술하는 영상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고객님이 개업했다고 선물을 사주셨어요. 그래서 우리 직원이 여기 이제 얼굴을 그려서요. <laughs> 이걸 모발처럼 표현했습니다. 풍성하게. 당신의 모발도 풍성하게. 몽드로. 자, 이쪽으로 오시겠습니다. 자, 이쪽은 저희가 교육을 하고 저희 직원들을 양성시키는 곳입니다. 앞으로 진정으로 탈모인을 호구로 생각하지 않는 정직한 직원들을 양성을 하는 곳입니다. 그리고 이쪽은, 이곳은 제가 업무를 보는 곳입니다. 그리고 개발에 관련된 것들에 대해서 업무를 보는 곳이죠. 그리고 지금 이 자리는 사람들을 약간 미팅을 하는 자리입니다. 면담, 그리고 제가 직원들을 교육시키고 진솔하게 대화 나눌 때 이 자리에 앉아서 얘기를 나누는 곳이에요. 그리고 지금 이곳에서 전체적으로 매장의 현황을 보고 움직이게 됩니다. 자, 이제 시술대로 가실까요?
보셨나요? 따라오시죠. 자, 이쪽은 저희 촬영하는 곳입니다. 저는 이제 어느 정도 형태는 만들어졌지만 지금 이제 제가 촬영을 하고자 세팅을 하는 곳이고요. 이쪽은 이제 자연나무에서 고객님들하고 제 이미지가 조금 더 고급지게 하려고 했습니다. <laughs> 투자를 좀 했습니다. 자, 이쪽은 저희 마케팅 부서가 이제 근무를 하면서 채워나갈 겁니다. 당장은 지금 뽑지는 않았지만 조만간 다음 달부터 입사를 하기 시작합니다. 자, 지금 이곳은 많은 탈모인들 그리고 많이 고민이 있는 스타일에 대해서 고민을 가지시는 분들이 이곳에서 고객님들이 스트레스를 풀어드리는 곳이죠. 대한민국 어떠한 곳도 매달 300명의 고객님이 찾아오는 곳은 몽드로 뿐입니다. 더 좋은 제품을 만들고 더 좋게 만들어서 고객님 탈모를 한번 끝까지 책임지고 가보려고 합니다. 라고 저는 고객님하고 약속을 합니다. 그리고 그 약속 제가 뱉은 말에 대해서는 한 번도 어긴 적 없이 다 지켰습니다. 앞으로도 지켜나갈 거고요. 이 몽드로가 대한민국 탈모인들을 호구로 만들지 않는 유일한 그곳을 만들겠습니다.